십일월 십칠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악보집 사십 장 실로암 찬양합니다. 악보집 사십 장 실로암 찬양하겠습니다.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소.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 당신 눈 속에 여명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이 꿈속에서 깨이지 않게 하소서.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찬양합니다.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님을 언제나 생각하며 친밀하게 동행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의 시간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칠십 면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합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아버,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며 교훈하시는 장면입니다.
어, 이 본문의 배경이 되는 유월절은 어, 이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지내시는 마지막 유월절입니다. 어, 이전까지는 때가 이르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 이제는 때가 이른 줄을 예수님께서 어, 아시고 말씀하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되었다는 것을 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단지 어떤 그런 느낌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 인도 속에서, 하나님과 교감 속에서 지금이 분명한 하나님의 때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것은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제자들을 향해서 사랑을 남김없이 쏟아 부으시는 장면입니다. 그때 마귀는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 생각을 넣었습니다. 이 악한 일의 배후에 사탄이 있다는 것을 요한은 말해줍니다. 유다는 예수님을 돈을 받고 팔려고 생각을 하였고 그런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어, 그거는 어쩔 수 없었다, 유다도 어쩔 수 없는 피해자다 이런 것이 아니라 어, 유다가 이런 생각이 들어왔을 때에 이것을 받아들이고 수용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저녁 식사를 할 때에 모든 것을 자기 속에 맡기신 것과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돌아갈 것을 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하늘과 땅의 권세를 맡기시고 또 모든 영혼을 심판하는 권세를 맡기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길은 모든 인류와 또 온 세상이 구원을 받는가 그렇지 않는가라는 아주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순종해서 그 길을 걸어간다면 그것이 성취가 될 것이고, 그렇지 않고 중간에 포기를 한다면 우리가 구원받는 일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갑자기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허리에 두르셨습니다. 이것은 이 당시에는 노예나 종들이 하는 행동으로 주인의 발을 씻기 위해서 하는 모습이셨습니다. 예수님이 스승이시고 어, 모인 사람들은 제자들이었는데, 그러나 낮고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기 위해서 종과 같은 모습을 취하셨습니다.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수건으로 발을 닦아 주셨습니다. 이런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걸어가시는 길이 어떤 길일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여쭙습니다. 예수님, 제 발을 씻으십니까? 이 발을 씻는다는 것은 종이나 하는 그런 천한 일인데 우리의 스승이고 주이신 예수님께서 하시고 계시니까 이런 부분이 좀 너무나 황송하고 죄송스러웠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지만 이후에는 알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발을 씻는 일을 진행해 가셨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씻어주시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를 씻지 않으면 너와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발을 씻으시는 것은 이 사람의 이런 더럽고 추악함을 감당하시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십자가에 곧 오르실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람의 이 세상의 모든 추악하고 잔혹하고 또 비정한 그런 모든 죄를 감당하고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하늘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주시기 위해서 그 길을 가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여주, 그것을 지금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그런 순수한 마음에서 이 발을 씻으면 씻게 씻으실 수 없다고 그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것이 중요하고 이것은 내가 해야만 되는 일이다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자연스럽고 합당한 반응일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이것을 하시고자 하자 그것을 받아들이, 결국에 받아들이는데 더 나아가서 이렇게 씻김을 받는 것이 예수님과 관계가 깊어지는 그런 의미가 있는 행동이라는 것을 듣고서 손과 머리도 씻겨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뭔가 더 깊은 예수님과 더 깊은 어떤 관계, 친밀함 이런 부분을 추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하는 그런 맥락은 잘 알지 못하고 그냥 더 깊이 관련되기를 바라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베드로가 좀 지나친 요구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향한 마음은 진실하고 깊다는 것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목욕한 자는 발만 씻으면 된다고 하시며 베드로의 요청을 만류하셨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깨끗하지만 다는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바로 가룟 유다를 가리켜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자칫 가룟 유다가 이것을 깨닫고 자기의 마음을 변심하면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인류를 구원하셔야 되는데 그 일이 무산될 수도 있는 위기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제자들이라기보다도 거기 있는 많은 제자들이라기보다 가룟 유다를 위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에게 주어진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면서 가룟 유다를, 가룟 유다가 구원받지 못하게 되는 것에 대해서 마음이 아프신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이 피조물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마음이 아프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가룟 유다가 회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영혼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배반할 것을 알고 계시면서도 그 영혼의 구원받지 못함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것, 이것이 예수님의 크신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이 마지막 기회를 저버리고 회개하지 않아서 깨끗한 상태가 되기를 거부합니다. 예수님은 이 제자들의 발을 모두 씻으시고 그리고 다시 옷을 입으시고 앉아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행한 의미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선생 또는 주라고 부르는데 어, 그것이 맞는 말이다. 예수님은 어, 유일한 구원에 이르는 길을 가르쳐 주시는 유일한 선생이시고 또 유일한 주가 되십니다. 그래서 구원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안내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주로서 선생으로서 이렇게 발을 씻겨 주었는데 그런 것처럼 너희도 서로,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로를 어, 사랑하고 또 이렇게 허물을 덮어주고 또 용서하는 삶을 살라고 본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어, 섬기고 수고하고 봉사하라는 그런 말입니다. 예수님이 본을 보여주셨고 그리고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섬김을 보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우리를 보내시고 또 우리는 예수님의 종으로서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예수님께서 낮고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셨기 때문에 제자들은 그 당시에 서로 자기가 더 높다고 비교하고 경쟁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너희들은 겸손하게 사랑하고 섬겨야 한다는 것, 그 길을 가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모두를 가리켜서 하신 말씀은 아니셨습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은 배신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사십일 편 구 절에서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라는 이 말씀을 짧게 요약하시면서 이렇게 신뢰해서 서로 함께 식탁을 공유하고 많은 시간을 같이 보내던 제자 중에 한 사람이 관계를 끊고 배신하게 될 것을 이렇게 암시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러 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모든 말씀을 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십구 절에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일이 일어나기 전에 이런 말을 미리 해서 바로 내가 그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메시아임을 너희들이 믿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보낸 사람을 영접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제자들이 예수님을 전하러 나가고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될 때, 그들을 제자들을 영접하고 제자들의 말을 믿게 될 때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는 것을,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이젠 정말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을 지금 목전에 두고 계십니다. 이것은 고통과 고난의 길이지만 이 길을 반드시 가야만 이 세상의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이것은 아주 넓은 사랑의 길입니다. 우리 인간의, 우리의 더럽고 추악함을 씻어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와 하나님과 관계를 열어주시는 아주 큰 사랑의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도 예수님을 만났고 우리가 걸어가야 갈 길은 너무나 명백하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예수님의 큰 사랑, 이 여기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어, 죄가 깊다 하더라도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하셨고 지금도 용서하시고 사랑을 베풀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깊이 묵상하고 어, 이 사랑을 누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 사랑을 알아가고 또 그리고 이 사랑의 감화가 되어서 다른 누군가를 사랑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 어, 섬김과 봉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어, 예수님께서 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고 또 우리 안에서 일하셔서 이런 삶을 가능하게 도와주십니다. 그것을 생각하시며 예수님의 사랑에 깊이 잠기시고 또한 그 길을 따라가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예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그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인임을 발견하게 될 때에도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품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차고 흘러 넘쳐서 우리도 누군가를 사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시며 성령님과 동행하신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